자, 이번에 우리가 거의 2년 만에 코로나 때문에 쇼핑을 못했는데 정말 정말 2년 만에 돈도 없지만 2년 만에 루이비통을 갔다 왔어요.
와, 진짜 오랜만에 갔다. 역시 실물을 봐야 돼.
<laughs> 오랜만에 백화점을 막 돌아다녔지. 내가 루이비통 운동화를 마지막으로 백화점을 못 갔었는데 그 시작을 다시.
루이비통으로 시작했네.
네, 가방은 아니고 조그맣게 짠!
어, 뭐야?
뭘까요? 짠!
와. 한번 열어보세요.
가격은 이게 얼마냐면은 67만 원이야.
67만 원. 열어봐, 언니야.
이거 대전에 갤러리아로 갔어.
응.
자, 짠!
오.
와, 자, 너무 좋은 거, 너무 좋은 것 같아.
진짜 오랜만이다, 쇼핑이.
너무 이런 거 사면 너무 좋은 것 같아. 너무 기분이 좋아. 기분이 나쁜 거 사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짠! 이게 뭘까요? 바로 벨트!
뭐지? 우와. 음.
네, 명품 첫 벨트예요.
와, 이쁘다.
그치? 이것저것 고민했었어. 뭐 살까? CD 살까?
음.
이거 살까? 이거 살까? 근데 이게 가장 무난하고 좀 고급스러운 것 같아.
음.
아무리 이 마크가 한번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 7호 사이즈야.
한번 해볼까요?
7호 사이즈.
7호 사이즈.
7호 사이즈가 가장 작은 건가 봐.
벨트는 크면은 끝에 남으니까.
매볼게. 기다려봐.
와, 이쁘다.
그치?
벌써 예쁜걸?
그치? 되기만 해도 이뻐? 아, 여기.
거기가 맞아?
어때?
이쁘다. 진짜 이쁘다.
고급스러워?
완전.
<laughs> 와! 나의 명품 첫 벨트! 앞으로 또 사야지.
이뻐, 이뻐. 잘 산 것 같아.
<laughs> 돈 열심히 벌어야지. 그래서 내년에, 올해는 잘, 코로나가 빨리 없어지고 내년에 열심히 쇼핑하러 다닙시다.
돈 열심히 봅시다. 좋아요.
그래요.
다음엔 가방으로 찾아보자고.
그래요. 다음엔 나 셀린 사고 싶어.
그래.
네, 명품 벨트 언박싱.
안녕. 우리 예뻐들 안녕.